그래서 저희 지점은 지금 사 년째 퇴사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원광보건대학교 십삼 학번 졸업생이자 현재 약손명가 교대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김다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저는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서, 어, 십오 년도부터 해가지고 약손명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미용 쪽보다는 화장품 쪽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했었는데, 어, 화장품 쪽으로 관심을 갖다 보니까 화장품이 실질적으로 사용되는 곳이 이제 미용을 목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미용 쪽도 관심을 이제 갖게 되었고요. 미용 쪽을 배우다 보니까 이 피부 미용의 장점들이 굉장히 큰 게 많아서 좀 미용 쪽으로 진로를 변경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방 출신이다 보니까 약손명가에 대한 인지도도 많이 없었고 했는데, 이제 저희 대학교 교수님인 양 교수님을 통해서 약손명가를 알게 되었고, 약손명가가 이제 미용 업계에서 좀 최고의 업계이다 보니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한 번씩은 꼭 겪는 슬럼프가 저에게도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옆에서 많이 응원해주신 많은 이제 원장님들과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을 이제 인도해주신 저희 김현숙 대표님이 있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원장으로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희 지점은 현재 저 포함해서 여덟 명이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의 운영 철-, 철학은 이제 편안함을 추구하는 겁니다. 고객님들께서도 방문하셨을 때 편하게 관리받을 수 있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직원들 또한 고객님한테 관리할 때 편안하게 고객님한테 집중할 수 있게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점은 지금 사 년째 퇴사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사회생활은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거다 보니까 다른 직원들의 의견을 조금 더 수용하는 방식으로 샵을 운영을 했던 게 비결인 것 같고요. 또한 다른 직원들이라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 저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처음에는 올라간다고 해서 많이 부끄러웠는데 저희 후배들한테 약손명가에 대한 직접적인 후기라든지, 어, 성공 사례를 직접적으로 들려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안 교수님! <laughs> 우선은 저에게 이런 약손명가의 좋은 회사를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졸업을 했는데도 이렇게 계속 성장할 수 있게 옆에서 조언도 많이 해주셨는데 그것 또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처럼 저희 후배들도 많이 양성하셔서 저희 약손명가로 꼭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해요. <laughs> 피부 미용의 장점은 고객뿐만 아니라 관리하는 관리사도 아름다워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오십 년, 육십 년 뒤를 생각을 해봤을 때 나 또한 건강해지고 아름다워진다면 피부 미용을 전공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직원들 나와 함께한 시간이 평균적으로 한 삼, 사 년 정도 되는데 어, 힘든 코로나 시기 견뎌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교대점 운영하자 우리. 고맙고 사랑해 얘들아. 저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배움에 있어서 먼저 솔선수범해서 저희 직원들한테도 많은 지식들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원장이 되고 싶습니다. 어, 처음 해보는 촬영이라서 <laughs> 많이 떨리고 무서웠는데 그래도 잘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피부 미용을 전공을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